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대신해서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간 후에 그 땅으로 여호와 앞에 안식하게 하라. 너는 6년 동안 그 밭에 파종하며 6년 동안 그 포도원을 가꾸며 그 소출을 거둘 것이나 일곱째 해에는 그 땅이 쉬어 안식하게 할지니 여호와께 대한 안식이라. 너는 그 밭에 파종하거나 포도원을 가꾸지 말며 네가 거둔 후에 자라난 것을 거두지 말고 가꾸지 아니한 포도나무가 맺은 열매를 거두지 말라. 이는 땅의 안식년임이라. 안식년의 소출은 너희가 먹을 것이니 너와 네 남종과 네 여종과 네 품꾼과 너와 함께 거류하는 자들과 네 가축과 네 땅에 있는 들짐승들이 다 그 소출로 먹을 것을 삼을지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레위기 25장 1절에서 7절 말씀, 그 땅으로 여호와 앞에 안식하게 하라 라는 말씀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23장에서 시작된 안식일, 주일을 지키는 신앙으로 1년의 절기가 채워집니다. 그리고 1년의 절기들이 채워져서 이제 25장에서는 안식년과 희년이 시작됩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안식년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2절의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간 후에 그 땅으로 여호와 앞에 안식하게 하라. 자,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이 레위기에서는 아직 땅이 없는 백성입니다. 그런데 광야에서 이제 엿새 동안 힘써 일하고 주일에 안식하고 그렇게 한 주 한 주 전진해 나갑니다. 그 주일에 지키는 신앙이 1년이 되고 또 한 해 한 해 걸어가다 보면 이제 드디어 하나님의 나라 가나안 땅을 얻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때 이제 그 땅에 들어갔을 때 반드시 여호와 앞에서 그들은 안식년을 지키라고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자, 이 안식년에는 그 쉬어야 될 대상이 누구인가? 자, 보면 내가 주는 땅에 들어가 그 땅으로 여호와 앞에 안식하게 하라. 즉, 이 안식년에 가장 먼저 쉬어야 되는 그 출발점이 무엇이냐면 사실은 사람이 아니라 땅을 쉬게 하는 날이 안식년이라는 겁니다. 자, 어떻게 안식년에 여호와 앞에서 주신 하나님의 땅, 그 땅을 쉬게 하는가? 4절 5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레위기 25장 4절 5절 말씀입니다. 일곱째 해에는 그 땅이 쉬어 안식하게 할지니 여호와께 대한 안식이라. 너는 그 밭에 파종하거나 포도원을 가꾸지 말며 네가 거둔 후에 자라난 것을 거두지 말고 가꾸지 아니한 포도나무가 맺은 열매를 거두지 말라. 이는 땅의 안식년임이라. 안식년에는 반드시 이스라엘에게 주신 그 모든 가나안 땅을 쉬게 하라는 겁니다. 땅을 파종하지도 않고요, 가꾸지도 말아야 합니다. 혹시 전년에 땅을 거두다가 혹시라도 열매가 떨어져서 그 땅에서 저절로 자라난 것조차 거두지 않습니다. 가꾸지 아니하고 저절로 자라난 열매 맺는 것도 절대 거두지 말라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질문해 볼 수 있습니다. 왜 이렇게 6년 동안 힘써 일하고 7년마다 이 땅을 왜 쉬게 해야 하는가? 자, 바로 지금 여호와의 절기 그 시간표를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사실 이스라엘의 지금 레위기 때는 땅이 없었습니다. 가진 것도 없었지요. 그래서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언젠가 너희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6년이라고 7년째 너희의 땅을 쉬게 하라. 그들은 지금 레위기 때에서는요 반드시 아멘 되어집니다. 이것은 소망이고 꿈이고 그들의 바램이니까. 땅이 없는 민족들이 땅을 주신다는 것에 지금 무엇인들 아멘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땅을 정말 달라고, 그럼 7년째 우리가 1년 동안 땅을 다 쉬게 하겠다고. 그러나 정말 땅이 생기고 그들이 6년이 지나서 그들이 정말 매년마다 절기를 지키며 풍성한 은혜를 누리고 살았을 때, 그들이 정말 7년째 됐을 때 아무 일도 하지 않고 땅을 쉬게 할 수 있었을까? 자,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간 후에 안식년을 정말 지키고 희년을 정말 지켰다는 기록을 점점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사사기 이후에는 안식년이 등장하지도 않고요, 희년이 등장하지도 않습니다. 왕정시대에 접어들면요, 지키지 않아서 오히려 하나님의 진노를 받은 백성들이 누구냐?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레위기의 결론에 보면 이 여호와의 절기를 지키지 않았을 때, 땅을 쉬지 않지 않았을 때 하나님이 이런 저주를 내릴 거라 말씀하셨는데 26장 34절, 34절, 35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레위기 26장입니다. 내가 너희를 여러 민족 중에 흩을 것이요 내가 칼을 빼어 너희를 따르게 하리니 너희의 땅이 황무하며 너희의 성읍이 황폐하리라. 너희가 원수의 땅에 살 동안에 너희 본토가 황무할 것이므로 땅이 안식을 누릴 것이라. 그때의 땅이 안식을 누리리니 너희가 그 땅에 거주하는 동안 너희가 안식할 때에 땅은 쉬지 못하였으나 그 땅이 황무할 동안에는 쉬게 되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철저하게 안식년을 지킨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안식년을 지키지 않고 땅을 쉬지 않게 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들이 하나님의 진노를 삽니다. 오죽했으면 하나님이 그 땅을 쉬게 하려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는 그들을 다 흩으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기로 끌려가고요. 하나님이 그렇게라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흩으게 하시고 그 땅이 거주하지 않을 동안에 땅을 하나님께서 안식하게 하실 정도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땅을 차지하니까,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니까 그때부터 절기들을 빼앗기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자, 우리는 그러면 지금 안식년을 지킬 수 있을까? 자, 우리도 하나님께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주일을 지킵니다. 그리고 우리가 6년 동안 힘써 일하고 만약 오늘날 동일한 말씀으로 우리가 6년 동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힘써 일했으니까 7년째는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쉬게 하라 라는 우리의 하나님의 명령을 들었을 때 우리는 정말 쉴 수 있을까? 이 땅을요, 여러분에게 소출을 주는 거, 여러분에게 소득을 주는 걸 한번 바꿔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사실 지금 상식적으로 불가능하다는 마음들이 우리 안에 다 자리 잡고 있습니다. 남편이 6년 동안 일하고 7년째 집에만 있는다? 아, 우리 큰일 나는 일 아닙니까? 자, 우리는 그만큼 지금 여호와의 절기 시간표에 멀어진 삶을 살고 있다는 겁니다. 세상의 풍요의 시간을 맞추어 놓고 그 풍요와 나에게 무언가 소득을 주는 것이 내 삶의 중심에 자리 잡고 있고 그 중심의 시간을 맞추어 살고 있다는 겁니다. 이 시간을 이 중심에 맞춰 놓은 그 무언가를 다 내려놓는 것, 쉬게 하는 것에 우리는 대단히 부담을 느끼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실 이상한 게 아니에요. 그럴 수밖에 없는 우리의 연약함들이 이 안식년에서 다 드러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안식년이 필요하다고 명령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이건 명령입니다. 땅이 쉬는 안식년, 즉 땅을 통해서 이제 무언가 매일매일 얻고 소득을 얻고 살아갔던 그들이 이 안식년을 통해서 진짜 얻게 되는 것은 무엇인가? 땅이 없을 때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다는 그 시간들을 기억하는 그 여호와의 시간표를 잃어버리지 않는 백성들 되게 하신다는 겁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땅이 있어서 잘 먹고 잘 사는 겁니까? 땅이 그들을 지켜준 것이었습니까? 땅이 없는 40년 동안 그 광야에서 하나님이 지켜주셨고 하나님이 입히시고 먹이셔서 땅이 없을 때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법을 배워서 그들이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 된 것 아닙니까?
신명기의 말씀에 8장 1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에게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에게 명하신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여 땅에 차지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시간, 그 말씀에 순종하는 기간 동안 어떻게 살았습니까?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내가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를 알지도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40년 동안에 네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고 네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땅이 그들을 지켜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 마음에 소득을 주는 것이 우리를 지켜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그들을 지켜왔는데 40년 동안 한 번도 굶어본 적이 없고 아침에 깨어 일어나면 매일매일 하나님 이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만나라고 감탄하며 소리 지르던 그들의 삶이었는데 그동안은 땅이 없을 때는 의복이 헤어지지 않고 발이 부르트지 않았는데 그렇게 낮아지고 또 낮아져서 하나님 때문에 우리가 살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지, 그렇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의 말씀만으로도 된다는 것을 그들이 그렇게 배워왔는데 이제 땅을 얻게 되면요, 그 시간들 다 빼앗겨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의지적으로 안식년을 지키라고 명령하셨다는 겁니다. 땅을 내려놓으라는 겁니다. 땅을 쉬게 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누구를 바라보라는 거죠? 주님만 바라보라는 겁니다. 그래서 안식년에 우리는 어떻게 지킵니까? 구약시대 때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지킵니까? 그럼 뭘 먹고 삽니까? 그럼 우리는 누가 지켜줍니까? 우리 가족들, 우리 부리는 종이나 남종들이나 여종들 누가 먹입니까? 우리도 똑같이 그러면 7년째 되는 날 우리 땅을 내려놓고 어떻게 쉽니까? 우리 마음에 우리를 살게 하는 그 어떤 거 내려놓습니까? 그렇게 우리는 걱정하며 우리는 염려하며 내려놓지 못하는 것들이 있는데 실제로 안식년을 지켜 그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땅을 내려놓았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6절 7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안식년의 소출은 너희가 먹을 것이니 너와 네 남종과 네 여종과 네 품꾼과 너와 함께 거류하는 자들과 네 가축과 네 땅에 있는 들짐승들이 다 그 소출로 먹을 것을 삼을지니라. 아멘. 무언가 앞뒤가 맞지 않습니다. 분명히 땅을 쉬게 하고 아무 소출을 먹지 말라고 하셨는데 6절에 보니까 안식년의 소출을 너희가 먹는다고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소출이 얼마나 많은지 땅을 쉬게 했는데도 나와 남종과 여종과 품꾼과 함께 거류하는 모든 사람들과 그리고 가축과 땅에 있는 모든 들짐승들마저 땅을 쉬게 했는데 오히려 그들이 안식하며 먹을 것이 풍성히 누려졌다는 겁니다. 새 번역으로 읽으면 뜻이 더 분명합니다. 땅을 이렇게 쉬게 해야만 땅도 너희에게 먹거리를 내어줄 것이라. 너뿐만 아니라 남종과 여종과 품꾼과 너와 함께하는 사는 나그네도 먹거리를 줄 것이다. 또한 너희 가죽도 너의 땅에서 사는 짐승과 땅에서 나는 모든 것을 먹이로 얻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요, 땅을 쉬어야 땅도 너희에게 먹을 것을 주리라, 이렇게 바꾸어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즉 하나님께서 이제 먹이시는 그 1년의 풍성한 은혜를 회복시킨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날 지켜주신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에 어느새 이스라엘 백성들의 놓지 못하는 땅처럼 우리 마음을 사로잡은 것들이 있습니다. 예수님보다, 그가 주신 말씀보다 나에게 더 풍성한 것을 주고 있다는 그 무언가 우리 안에 가득 차고 또 가득 찼을 때 주님은 우리에게 명령하신다는 겁니다. 그것들을 쉬게 하라. 그것들을 바라보지 말라. 그것들을 내려놓으라. 그때 우리가 주님이 주시는 풍성한 은혜가, 주님이 주시는 말씀의 풍성한 은혜가 우리에게 다시 회복되고 또 회복되어진다는 겁니다. 우리 안에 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땅처럼 그렇게 원하고 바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셨는데 이제는 하나님보다 더 먼저 되고 하나님보다 더 내 마음을 사로잡은 것이 있다면 한번 여러분의 마음에 내려놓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한번 그것을 쉬게 해보는 하루가 되시길, 내가 의지적으로 모든 것이 주님께서 베푸신 은혜라는 것을 한번 누려보는 그런 하루의 안식년을 보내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의 말씀을 드립니다. 내게 의지하는 것을 내려놓을 때 그때 주님께서 오히려 우리에게 풍성한 은혜를 더하신다는 이 안식년의 의미가 저와 여러분에게 새겨져서 정말 주님의 품 안에서, 주님의 말씀 안에서 안식하고 위로받는 그 놀라운 은혜가, 그 안식년의 의미가 여러분에게 회복되어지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말씀 붙잡고 우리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